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정수와 유리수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정수와 유리수는 어떤 개념이 있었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 전체가 유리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그 유리수 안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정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 정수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정수 안에는 다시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자연수라고 똑같은 말이라 했죠. 자, 그러니까 일, 이, 삼 이런 숫자들을 양의 정수, 그리고 음의 정수가 있었고요. 얘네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무한히 뻗은 애들, 그리고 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유리수 밖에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들 분수꼴이라고 하죠. 그 분수꼴을 어, 유리수이긴 하지만 정수가 아니라고 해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그 명확한 표현은 어떻게 되냐면 어, 조금 어렵지만 해볼게요. 자, m분의 n꼴인데요. 그러니까 분수 형태인데 이때 m하고 n은 어, 다시 얘기할게요. n은 정수이면 되고 m은 영이 아닌 정수면 돼요. 자, n과 m을 구분시켜준 이유는 분모에 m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모에 영이 들어갈 수 없다 해서 영이 아닌 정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m과 n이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거 아무거나, 뭐 m을 뭐 백 가져올까요? n을 뭐 마이너스 칠 점 오 가져올까요? 이런 숫자들 있죠. 이런 숫자들을 정수 아닌 유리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약분이 되는 것들 있잖아요. 약분이 돼서 뭐 갑자기 정수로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오분의 십오 약분 됐더니 삼 됐죠. 그럼 삼은 다시 양의 정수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m분의 n이 기약분수 형태일 때의 m분의 n꼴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 문제를 통해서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에서 아래 수 분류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괄호는 여기네요. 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인가? 자, 유리수를 나눴네요. 유리수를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겠죠. 정수 아닌 유리수를 찾아라 라는 말 뜻이네요. 자, 정수 아닌 유리수를 찾아봅시다. 얘 정수 아니죠. 유리수 맞습니다. 정수 아닌 유리수 맞습니다. 얘도 정수 아니죠. 얘는 정수죠. 얘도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로 정수죠. 그 다음에 천사 정수죠. 그래서 답은 두 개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